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금요 명상 다석을 아십니까 시작합니다. 2025년 을사년 새해를 맞아 시청자 여러분께 만복이 깃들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또 스튜디오에는 다석사상 연구회 김성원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을사년 새해가 밝았어요.
그렇습니다. 푸른 뱀띠라고 하죠?
푸른 뱀띠죠.
네.
또 을사년 하면 우리가 을사늑약 뭐 이런 얘기를 좀 기억을 떠오르지만 올해 푸른 뱀띠의 을사년에는 대한민국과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많은 축복과 좋은 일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유. <laughs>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탄핵의 시간이 빨리 끝나고 국민들에게 경제적으로 모든 가정적으로 편안하고 특히 이제 우리가 몸나와 마음나를 넘어서 얼라로 우뚝 솟나서 우리가 하나님께 한 발 한 발 더 가까이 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마음날 우뚝 솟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다석님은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네,
어제보다 오늘 우리가 더 잘 산다는 것은 돈을 더 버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한 발자국이라도 더 가까이 가는 것이 정말 잘 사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예, 가까이 가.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을사년 우리가 뱀은 또 뱀처럼 지혜로우라고 했잖아요.
지혜롭게 될 것.
지혜롭다는 것은 우리가 잘 사는 것이고, 잘 산다는 것은 하나님을 향해서 한 발 한 발 더 가까이 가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은 꾸란의 제5장 마지막 부분과 제6장 아나무, 즉 가축들의 내용을 다룰 예정입니다. 먼저 113절의 구절을 읽겠습니다. 113절입니다. 마리아의 아들 예수야, 내가 내린 나의 은총을 기억하라. 내가 너를 성령으로 보호하여 내가 요람에서 그리고 성숙하여 사람들에게 말씀과 지혜를 그리가 구약과 신약을 가르쳤느니라. 보라, 너는 흙으로 나의 뜻에 따라 새의 모양을 빚어 그것에 호흡을 하니 나의 뜻에 따라 새가 되었느니라. 또한 장님과 문둥병을 치료하였으니 나의 뜻이었고, 또한 죽은 자를 살게 하니 이도 나의 뜻이었느니라. 또 내가 그들에게 기적을 행하매 이스라엘 자손들이 너를 음모하여 살해하려 하니 내가 이를 제지하였느니라. 이때 그들 가운데 불신자들은 이것은 분명한 마술에 불과하도다 하더라. 성경 속의 얘기들을 아주 축약해서 얘기해 놓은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구절은 예수의 생애와 기적이 하나님의 의지와 능력으로 이루어진 것을 명확히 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반복적으로 등장하는 나의 뜻이니라, 하나님의 뜻이라는 표현이 이를 잘 보여주고 있죠. 그러니까 예수는 흙으로 새를 빚어 생명을 불어넣고 또 병자도 고치고 또 죽은 자를 되살렸지만 유대인들 중 일부는 이것을 하나의 마술로 치부하고 또 예수를 제거하려고 했습니다.
네,
여기서 꾸란은 인간의 고정관념과 불신을 이제 비판하며 하나님의 능력과 뜻이 얼마나 위대한지를 강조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이는 기독교의 성경 및 도마복음서에서도 유사한 맥락으로 나타나고 있죠. 예를 들면 도마복음서에서는 성령을 모독하는 자가 결코 용서받지 못할 것이라고 했고, 또 불교에서도 반야, 불성, 지혜를 훼방하는 자는 참회할 수 없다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다석 선생님께서는 성령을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 진리라고 이제 정의를 내리셨죠. 그래서 우리 내면에서 그 진리를 찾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꾸란의 가르침과 깊이 맞닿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꾸란에서 예수님의 기적 행위를 전부 다 하나님의 뜻, 나의 뜻으로 이렇게 표현한 게 예수님도 실은 그렇게 이야기하셨어요.
나의 뜻이다. 그래. 맞죠?
예수님 스스로도 내가 하는 모든 기적과 나의 모든 언행은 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른 거고 하나님이 하시는 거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대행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기 때문에 별 그건 아니지만 다만 어휘와 문장의 순서 등이 그 이슬람 경전과 성경의 차이가 있을 뿐이지 본질은 똑같다.
그렇습니다. 네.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어서 다음에는 제자들이 요청한 하늘의 식탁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바로 그게 117절입니다. 117절을 낭독하겠습니다. 마리아의 아들 예수가 가로되 주여 하늘로부터 저희에게 음식이 마련된 식탁을 주어 우리에게 처음과 끝이 축제가 되도록 하여 주시면 당신으로부터 애정을 주옵소서. 그리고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 당신은 가장 훌륭한 양식의 주인이십니다 하더라.
<laughs> 그렇습니다.
이 부분도 뭐 그 음미를 하면 별 뭐 이상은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예.
하늘의 식탁도 결국은 하나님의 성령의 식탁이고 하나님의 말씀의 식탁이고 그런 뜻이란 얘기.
그렇습니다. 네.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마련된 것이죠.
위에 다 이루어진다. 결국은 동서양의 모든 경전이 만물 만인은 모든 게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게 돼 있다.
예. 그렇습니다.
그 우여곡절과 희노애락이 있긴 하지만 결과적으로 종국적으로 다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루어진다.
알라의 다 뜻입니다. 예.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하늘의 식탁 이야기는 제자들의 요구를 받아들이는 예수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이제 드러내고 있습니다. 여기서 식탁은 물질적인 양식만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신의 풍요와 영적인 축복을 이제 상징합니다. 꾸란은 이를 통해 인간이 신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메시지를 이제 전달하고 있죠.
네, 그러니까 이 부분은 다석 사상으로 보면 당연한 거예요.
그렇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결국은 영적인 식탁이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동물의 탐진치와 같은 맛있는 음식, 이런 그 어떤 일상적인 식탁이 아니고 그야말로 진선미를 추구하고 하나님의 진리를 추구하고 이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미치고 이 세상을 아름답게 하는 진선미를 추구하는 것이 진정한 하늘의 식탁, 영혼의 식탁, 하늘의 양식이다.
네, 그렇죠. 네. 끼치는 그 양식이죠. 예. 그렇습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제6장 아나무, 즉 가축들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제목부터 좀 흥미로운데요.
<laughs> 네.
아나무 가축들, 이게 좀 이상해요.
그래요.
이제 이 특징을 한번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 주시죠.
<laughs> 예, 그러니까 제6장입니다. 벌써 우리가 5장을 지나서 6장이죠.
그래, 6장입니다.
6장은 메카에서 게시된 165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가축들의 이름이 많이 이제 등장해서 아무라는 이름이 이제 붙었죠. 이 장은 이슬람 신앙의 기본 원리와 믿음의 이제 진수를 다루고 있습니다. 주요 주제로는 창조주로서의 유일신, 또 계시와 메시지, 그리고 부활과 보상이 있습니다. 특히 이 장은 하나님의 전지전능함과 인간의 운명에 대한 이제 메시지를 강조하고 있죠.
네. 그러면 하여간 이 부분 우리가 흥미진진하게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먼저 제가 제2절과 3절을 낭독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제6장의 2절 3절입니다. 제6장, 자비로우시고 자애로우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제2절, 흙으로부터 너희들을 창조하신 후 한 운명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거늘 또 하나님의 운명이 그분께 있느니라. 그러나 아직도 너희들은 부활을 의심하느니요. 제3절입니다. 그분은 천지 삼라만상 안에 계시는 하나님으로 너희들이 숨기는 것과 너희들이 드러내는 것과 너희들이 얻는 모든 것을 아심이니라. 결국은 하나님이 모든 걸 짓고 알고 다 계신다.
계시는 거죠. 그렇죠. 삼라만상이 다 하나님이죠.
삼라만상이 다 하나님 안에 있다.
<laughs> 그렇습니다. 예.
예, 다석 사상하고도 거의 유사하는 인류의 모든 경전이 결국 하나님께로 나온다.
그렇습니다.
이런 구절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 구절에 우리들에게, 우리 시청자 여러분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달한다고 보시나요?
네. 그러니까 2절은 하나님이 인간을 흙으로 창조하셨음을 이제 상기시키며 죽음과 부활을 하나님의 영역으로 이제 규정하고 있죠. 부활의 개념은 꾸란에서 아주 중요한 믿음의 요소입니다. 3절에서는 하나님이 천지 삼라만상에 계시며 인간이 숨기거나 드러내는 모든 것을 아신다는 점을 이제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는 신의 전지전능함과 인간 삶의 모든 순간이 신의 시선 아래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죠. 참 흥미로운 점은 꾸란이 하나님은 천지 삼라만상에 계신다고 말하는 반면 성경에서는 하늘나라는 내 마음속에 있다고 표현한 점입니다. 이것이 이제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러니까 저는 이거를 어떻게 보면 같은 맥락으로 볼 수 있는 거죠. 결국은 천지만물을 지으셨으니까
그렇습니다.
결국은 천지만물 속에 하나님의 의지와 뜻이 있는 거고, 또 내 마음 속에도 바로 내 마음은 하늘나라, 하나님을 향해서 24시간 열려 있어야 되기 때문에 내 마음 속에 하나님이 와 계신다.
내 마음속에도 하나님이 지으셨다. 그렇습니다. 예,
하나님의 말씀이 내 육신과 정신을 지배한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
다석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다석 사상하고 연결을 지면,
네, 아니, 나라는 것은 하나님이 나가라고 해서 나온 나라는 것입니다.
예. 나가라고 해서 나온 나다.
<laughs> 예, 하나님이. 그래서 우리 모두 하늘의 사명을 갖고 천사가 되는 겁니다.
천사가 되는 거예요.
예, 하늘의 사명을 갖고 나온 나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늘의 사명을.
예, 그래서 예, 다석 선생님께서는 이제 하나님에 대한 열망이 깊어지면은 우리가 삼라만상, 자연 속에서도 하나님을 찾을 수 있다는 아주 놀라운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렇죠. 자연 속에서 신성을 찾을 수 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그 아주 놀라운 말씀이죠.
즉, 외적인 세계 속에서 신성을 발견할 수 있다는 의미죠. 하지만 다석은 동시에 이렇게 이제 덧붙였습니다. 오늘의 다석 한마디는 이제 비행기가 활주로를 굴러가다가 날아오르듯이 사람은 추리하다가 초월하게 된다. 그리하여 영원한 세계로 직입하여 직관하게 된다. 그런데 초월해서 들어가는 것 같지만 사실은 자기 속에 자기의 뿌리 밑둥을 자기가 파고 들어간다. 아버지가 따로 계시지 않는다. 소자 되는 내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버지께로 가는 길이다.
네, 하여간 다석 사상으로 보면 하여간 결국은 똑같았습니다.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그랬습니다. 네.
성경에도 내 마음에 하나님이 와 있다고 한 것처럼 우리 마음속으로 깊이 깊이 파고 들어가서 우리 본성의 밑둥을
<laughs> 그렇습니다. 들어가면은, 네. 그럼
접하면 그게 바로 하나님의 나라고 하나님과의 만남이다.
찾으면은 하나님, 그렇습니다. 소통이다.
소통이다. 그게 성령, 불성, 도의 길이다.
예, 신통한 거다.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이것은 바로 외적인 탐구뿐 아니라 자연 속에도 하나님을 우리가 신성을 느낄 수 있고 또 내면의 깊은 성찰을 통해 진정한 신성을 발견해야 한다는 이제 가르침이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꾸란의 메시지와 다석의 가르침이 이 점에서 이제 교차하며 인간이 신과 더 깊이 연결될 수 있는 것을 지금 제시하고 있습니다.
네, 다석 사상으로 이 꾸르안을 해설하니까 결국 모든 종교가 하나로 해통될 수 있고, 약간의 그 시각과 문맥의 차이는 있지만 결국 본질을 파고들면 다 똑같고, 두 번째는 저는 느끼는 게 결국은 기독교와 이슬람교가 그 종교전쟁 이래로 중세 지금까지도 중동에서 일어나는 그 종교전쟁 속 분쟁이 결국은
네, 좀 그렇습니다. 결국은 계속 일어나는데,
두 경전, 두 종교가 하나로 회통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면 바로 모든 게 해결될 수 있고, 아까 지하드, 우리가 앞에 그 시간 전에 앞 시간에서 이야기한 대로 지하드가 결국은 테러,
보여주고 있죠, 사실. 그렇습니다. 자기를 이겨서, 네.
그 국방의 성전이 아니고 자기하고 싸움, 영적인 지하드, 영적인 어떤 테러와의 탐진치와의 전쟁이다.
부정적인, 그렇습니다. 가 돼야죠.
이렇게 한다면 그 중동 전쟁도 평화롭게 끝날 수 있는 여지가 많거든요.
그렇습니다. 얼마나 세상이 평화롭고, 그렇습니다. 예. 그렇게 멀리 그 해답이 있는 게 아니라 바로 가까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이 시간 역시 다석 사상과 꾸란의 제5장 마지막 부분, 그리고 6장의 중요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는 신앙과 인간의 삶의 조화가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되는지를 그 가르침을 깨닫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예.
새해에도 꾸란의 가르침과 다석 사상을 통해 깊이 있는 명상과 기도, 예배의 시간을 이어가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제6장의 가축들 장에서 현세와 내세의 본질, 그리고 이슬람과 유대교 율법의 차이에 대해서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새해 을사년 새해 건강과 평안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Happy New Year.
예, Happy New Year.
<laughs>